안녕하세요. 부동산 보물창고입니다. 자, 오늘 그 참 좋은 부동산이라고 제가 제목을 달았습니다. 그 홍천군 서면에 있는 그 소형 주택인데요. 그 산 아랫자락에 완전 독립적으로 위치하고 있어서 정말 그 프라이버시 보호에는 그 이만한 매물도 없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. 아, 홍천군 서면 대곡리 그 바로 양평 경계입니다. 한 일 킬로미터도 안 떨어져 있죠, 양평이랑. 음, 지금 이렇게 그 앞마당에서 보이는 그 조망입니다. 이게 참 조망 멋있고 또 주변에 오염시설 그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동네죠. 거기다가 그 이 차선 도로변도 아주 가까워서 그 진입하기도 아주 좋습니다. 에, 지금 제가 이 매물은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, 아, 그 고객분들한테 별로 주목을 못 받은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제가 그 중개사로서 그 참 좋은 매물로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그 주목을 못 받은 측면이 있어서 그 다시 한번 강조드린다는, 어, 그런 측면에서, 어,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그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아, 토지 면적이 약 삼백 평 가까이 되죠. 그 이백구십육 평 이렇게 되고, 요거는 지금 그 주택 앞쪽에 있는 그 앞마당입니다. 지금 요 그 토지는 그 단이 이렇게 있어요. 그 약 삼 단 정도로 나눠져 있는데, 아, 그 주택이 있는 터입니다. 요거는 그 주택이 있는 그 앞마당이고, 어, 이렇게 해서 음, 그 나무도 좀 심어져 있죠. 그리고 그 잔디 이렇게 해서 그 소박한 조경으로 이렇게 그 꾸며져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에, 이제 그리고 에, 또 이제 그 다시 한번 강조드릴 거는 이 매물의 특징은 에, 산 아랫자락으로 완전 독립적이다. 이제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에, 지금 앞에 보면은 그 요 길이 보이죠. 어, 제가 지금 걸어 내려가는 요 부분은 전부 다 내 토지가 되겠습니다. 내 토지죠. 네, 그리고, 어, 차, 그 차가 서 있는데 요게 이제 그 텃밭 공간인데 일부가 내 토지고 일부는 이제 그 법인 토지인데 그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그 텃밭이 한 팔, 구십 평 정도가 됩니다. 그래서 그 충분한 텃밭 공간이 나오죠. 예, 그 충분한 텃밭 공간이 나오고, 그래서, 어, 뭐 시골 생활 하실 때 그냥, 에, 이렇게 뭐 주차 공간, 뭐 앞마당, 아, 건물, 어, 이런 것만 있으면은 이렇게 좀 서운하죠. 예, 그래서 그 충분한 텃밭 공간까지도 확보된, 어, 그런 매물이다라고 보시면 되고, 자, 요거는 이제 그 도로에서 요렇게 이제 들어옵니다. 내 토지 쪽으로 해서. 그러면은 한 네다섯 대 정도를 그 충분히 주차할 수 있는 그런 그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좀 약간 위로 올라가면 되고요. 자, 그 벽돌을 그 다시 쌌어요. 원래 벽돌집이었는데 그 최근에 그 주인분께서 벽돌을 다시 쌌습니다. 게다가 그 현관에 그 방화문도 아주 좋은 방화문을 썼어요.
그리고 이게 지금 현관이죠. 현관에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 보면은, 어, 지금 저렇게 그 문이 열려 있는데요. 요게 지금 이제 거실 겸 주방입니다. 그 최근에 작년에 이 집을 다시 그 새롭게 완벽하게 리모델링 했기 때문에 사실상 그 새 집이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요게 이제 그 주방 쪽에서 바라다 본 모습이죠. 예, 그 화이트 톤으로 아주 깨끗하고 그 바닥, 벽체, 그 다음에 문 전부 다 다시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집 규모는 그 실제는 등기 면적은 열여덟 평인데 실가용 면적은 약 한 이십이 평 정도 이렇게 보여요. 어, 그리고 요게 이제 그 주방입니다. 그 주방 쪽 보이는데 뭐 아일랜드 식탁 보이고 또 주방 바깥으로 해서 또 그 바깥에 그 외부 공간도 또 있어요. 음, 요렇게 해서 이제 또 공간이 있죠. 어, 그 냉장고 보이고 앞에 보면 요렇게 그 내부에서 그 테이블도 있습니다. 그 테이블에서 이렇게 그 바깥으로 보이는 그 경관도 굉장히 그 시원스럽고 멋있죠. 음, 그래서 지금 만약에 그 새로 오시는 분들은 그냥 바로 오시면 됩니다. 바로 오셔가지고 거주하실 수도 있고 그 주말용으로 이용하시면 됩니다. 요게 그 작은 방입니다. 작은 방에도 그 붙박이장을 설치해 놓으셨는데, 에, 작은 방은 좀 작은 편이에요. 방이 그 사이즈가 작은 편이고, 음, 욕실이 두 개가 되겠습니다. 요게 욕실 자, 이제 하나 있죠. 요게 욕실. 그리고 요 옆에 요, 어, 요 면적과 거의 비슷한 그 욕실이 또 하나 있습니다. 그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는 욕실이죠. 자, 이제 요거는 이제 그 큰 방인데요. 어, 그 침대, 그 큰 사이즈가 들어가 있는 요 침대방. 예, 아주 깨끗하죠. 어, 잘 마무리가 돼 있고, 어, 전혀 손보실 필요가 없습니다. 붙박이장까지 이렇게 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에, 지금 이제 그 음용수는 그 지하수 대공, 그리고 그 정화조, 그리고 일반 전기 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게 아까 그 보여드리려고 했던 그 욕실 하나가 더 있는 거죠. 그 세탁기까지 놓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주 깨끗한 그 새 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건물 뒤편에 그 이 단입니다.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단이 그 삼 단으로 나눠져 있는 토지인데, 아, 건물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그 외부 파고라를, 어, 꽤 많은 비용을 들여서 이렇게 잘 만들어 놓으셨는데요. 자, 요 그 외부 파고라, 아, 그 커튼도 있어요. 그 커튼도 있고, 이렇게 해서 그 불멍할 수 있는, 에, 그런 그 공간도 있고, 여기 이제 그 산바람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앉아가지고 차 한잔 하시면은 참 그 시원한 느낌, 그리고 그 조망까지도 이렇게 먼 산 조망까지도 보이는 아주 그 기분 좋은 조망을 그 확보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또, 어, 한 단을 더 올라와 보면은 또 이렇게 그 데크까지 마련해서, 어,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외부 화덕까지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
그 시골, 시골 생활하시면서 그 음식 해 드실 때, 아, 요런 그 외부 화덕 반드시 필요하시죠. 요렇게 해서 그 산속으로, 어, 이렇게 그 감싸 안, 어, 감싸 안은 듯한 지형의 그 안쪽에 있는 아주 독립적인 주택이 되겠습니다. 이억 사천오백이면은 아주 좋은 가격입니다. 그 추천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